신학기 완벽한 조합, 다양한 높이 조절로 편안한 자세 만들어줄 제품. 혁신적인 높이 조절로 일상이 달라집니다. 장시간 앉아 계시는 직장인들 허리와 목 통증에 고민 많으시죠? 책상 높이 조절이 불편하셨다면 이곳에 주목해보세요. 핏쳐 전동식 모션 데스크 이투는 듀얼 스퀘어 프레임과 전동식 높이 조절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사용자 신체 조건과 작업 환경에 맞춰 유연하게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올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앉아서나 서서 작업할 수 있는 자유도 제공합니다. 내구성이 뛰어나고 최대 백 킬로그램 하중을 견딜 수 있어 매우 견고합니다. 사용자들은 생각보다 단단하고 높이를 올려도 안정적이다라는 후기를 남기셨더라고요. 특히 다양한 높이에서도 흔들림 없이 허리 부담이 줄었다는 경험담도 많았습니다. 핏쳐의 이투 모션 데스크로 작업 환경을 완벽히 혁신해보세요. 주부님들. 혹시 가구 배치할 때 수평이 안 맞거나 공간에 딱 맞지 않아서 불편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이 제품은 바로 핏쳐 엠에스투 이동식 높이 조절 침대 소파 사이드 테이블입니다. 이 테이블은 바퀴와 높이 조절 기능이 있어서 어디서든 이상적인 높이와 위치를 제공해드립니다. 침대, 소파, 책상 등 어디서든 필요에 맞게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동도 간편해서 다양한 공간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고 바퀴락으로 안전하게 고정도 된답니다. 사용하신 분들 말씀으로는 조립도 쉽고 바퀴 이동도 부드럽다고 하네요. 특히 높이 조절 기능이 아주 편리해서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다양한 환경에서 실용성 찾으신다면 핏쳐 엠에스투 한번 선택해보세요. 여러분의 공간에 딱 맞춘 완벽한 조절. 하루 종일 앉아 일하면 허리에 무리가 가기 쉽죠. 높이 조절이 어려운 책상은 다양한 작업 환경에 맞지 않아 불편함을 주는데요. 핏쳐 수동식 높이 조절 모션 데스크 엠에이원은 최대 오십 점 오 센티미터까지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으로 허리 부담을 덜어주고 다양한 작업 환경에 최적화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엠디에프 소재로 튼튼하고 간편한 수동 조절 방식 덕분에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사용자 여러분 모두가 만족할 만한 옵션입니다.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허리 건강을 위해 사용했는데 정말 만족스럽다고 하네요. 또 높낮이 조절이 쉬워서 너무 편하고 좋다는 평가도 많답니다. 핏쳐 엠에이원으로 허리 건강 챙기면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